안녕하세요. 피아니스트 전혜원입니다. 이번에 슈만과 바그너의 가곡들로 어, 리사이틀을 꾸며보게 되었는데요. 어, 준비 과정이 좀 힘들지만 그래도 즐거운 마음으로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테너 임창진입니다. 네, 이번에 전혜원 선생님과 함께 바그너의 베젠동크 리더를 같이 하게 돼서 정말 기쁘게 생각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저는 후반부에 슈만의 시인의 사랑을 하게 된 양종수입니다. 오월 마지막 즈음에 애절한 사랑의 이야기를 들으러 오시기를 추천드립니다.
예전부터 여기 계신 선생님들과 함께 연주하고 싶었는데요. 이번에 좋은 기회가 되어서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게 생각합니다. 어, 오월 이십육일 일요일 오후 두 시에 예술의전당 인춘아트홀로 오세요.
Die Jüngling ist übel dran, es ist eine alte Geschichte.